감탄문 보시면 감탄문은 요놈의 느낌표를 쓰기 위한 방법인데 느낌표를 쓰면 감탄을 한다는 얘기지. 자, 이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자, 첫 번째 외워야 돼. What a 혁명. 다음에 주동. 이렇게 what a 혁명 주동. What a 혁명 주동 이렇게 외우시고, 다음 how를 쓸 때가 있어. 그럼 how 형부 주동 이렇게 해야 돼. How 형부 주동. 근데 여기서 주어와 동사는 생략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또, 아, 선생님 a라 what a 혁명이라며요. 근데 여기는 what a 혁명이 아니라 what good teacher예요. 그럼 이건 왜 그러겠어? Teacher는 뭐야? Teacher는 지금 선생님 한 명이 아니라 복수명사잖아. A나 an은 뜻이 뭐야? 하나의잖아. 그럼 여러 명이니까 이때는 여기에 a나 an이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러니까 what a 혁명만 알면 되고 what 형용사 명사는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What a 혁명인데 만약에 헷갈리면 지금 만약에 자, 아이고, 자, 복수명사면 헷갈리면 적어 놓으세요. 복수명사면 a나 an이 오지 않는다. 아, 쓰지 않는다 씁시다. 쓰지 않는다. A나 an을 쓰지 않는다. 뭐 어쩌면 당연한 건데 잘 알아두세요. 자, 그럼 해봅시다. 자, you are very patient. 자, 여기서 very를 우리가 중요시해야 돼. Very. 자, very라는 거는 지금 매우라는 거잖아. 근데 very라는 것을 이 느낌표 하나로 바꿀 수가 있어. Very를 없애면서 느낌표를 쓰는 거야. 그게 감탄문이야. 그럼 you are patient잖아. 그럼 여기서 명사가 없으니까 how 형부 주동으로 하는 게 낫지. 그러면 how 쓰고 형용사나 부사 갖고 와야 돼. How patient. 자, patient는 뜻이 인내심이 강한. 와, 인내심 강하다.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야. 다음 주어 동사 you are. 근데 you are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말했지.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바로 감탄문. 다시 보면 항상 very가 있어. 이렇게 very. Very가. 근데 이놈의 very들은 다 감탄문으로 바꿀 때는 다 없애줘야 돼. 다 없애줘야 돼. 선생님, 왜 없앱니까? 우리가 다 느낌표를, 아, 이 끝에다 붙일게, 참. 우리가 다 느낌표를 다 붙일 거거든. 이 느낌표가 강조야. 느낌표가.
그러니까 very를 쓰지 않는 거야. 그럼 hot and humid니까 형용사잖아. 형용사. 그럼 how로 쓰는 게 맞는 거지. How hot and humid. Humid 촉촉한, 뭐 습한, 습한 그런 뜻인데 다음에 주어 동사 it is 이렇게 쓰시면 되고 다음에 명사 student가 있네. 그럼 what을 써야 돼. 명사가 있으면 what a 형명 smart student she is. 자, 이렇게. 다음 painting 그림이네. 그럼 얘도 명사네. What a. 근데 얘는 excellent가 지금 먼저 오잖아. 훌륭한. 그럼 an을 써야지, 그지? A랑 an 차이점은 1학년 때 배웠지. Excellent painting. 다음 that is를 쓰면 됩니다. 다음 5번은 형용사밖에 없네. Angry. 그럼 how angry. 다음 they were 쓰면 되고 exciting밖에 없네. 그럼 how exciting. 다음 this journey 여행. This journey is. 다음 7번 player니까 명사니까 what. 근데 플레이어가 여기서 지금 드디어 나온 거지. 플레이어가 뭐야? 복수명사지. 따라서 a나 an을 써, 안 써? 안 쓴다는 얘기야. 그럼 what terrible 끔찍하냐? Players. 다음에 they were. 다음 friendly teacher 이거니까 what이겠지. 명사로 하니까 what a friendly 다음 teacher. 다음 she is. 8번 polite 공손한 형용사입니다. How polite 엄청 공손하구나. How polite he was. 다음 느낌표. 10번 노래야, 명사야. What beautiful. 왜 a나 an은 안 써요? 자, song이 얘가 뭐야? 복수명사지? 자, 포인트가 player, song 둘 다 복수명사니까 a나 an을 쓰지 않는다. 기억을 하시고 songs, song의 s 다음 these are. 자, 이렇게 하면 감탄문이 끝납니다.